뭐 도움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꽃다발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쁘게 잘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용수 할머니 소풍 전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풍 준비를 하도록 할 건데요. 먼저 꽃 사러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이제 꽃 사러 도착했는데 오늘 꽃백화점이 쉬는 날이네요. 근데 저희 꽃집은 열려 있습니다. 꽃 사러 갑시다. 안녕하세요.
어, 어서. 보라색 요거 하고, 이거 하고요.
네.
음.
꽃향기 되게 좋아하신대요.
꽃, 꽃이 향기도 있어야 되니까, 이쁜 분들이 받으시니까.
네.
약간 보라색으로 해가지고.
어, 그렇게 하면 보라색 꽃다발 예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네, 예, 예.
할머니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 보라색이라서 또 이렇게 또 보라색으로 이렇게 맞춰주셨어요.
아, 보람된 일을 하는데, 받으시는 분 할머니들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그쵸.
예.
제가 예쁘게 꽃다발 만들어서 잘 전달할게요.
할머니들 좋아하시겠네. 아,
우시 꽃집에서 오늘 또 위안부 할머니, 이용수 할머니 소풍 하신다고 꽃을 또 그냥 제공, 무료로 제공해 주셨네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좋은 일을 하시니까 저도 기쁜 마음으로 즐겁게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꽃 살 때는 칠성동 우시 꽃집. 저도 혼자 준비한다고 많이 힘들었는데 좋은 일 한다고 하니까 주위에서 다들 도와주시니까 너무 힘이 되고 정말 감사하고, 뭐 도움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꽃다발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쁘게 잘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은혜 잊지 않고 정말 뜻깊은 일에 정말 아름다운 컨텐츠 만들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 꽃시장이 정기 휴무더라고요. 근데 제가 꽃이 필요하다니까 일부러 또 나와가지고 또 문 열어주셨는데 또 좋은 일 한다고 또 꽃까지 그냥 주시고, 아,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될지. 아, 여튼 뭐 꽃 사러 오시면은 칠성동 꽃백화점의 우시 꽃집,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서 내일 진짜 이용수 할머니 소풍 정말 멋진 공주 같은 하루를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도움, 도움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이제 포도 사러 왔어요. 이용수 할머니께서 좋아하시는 과일이 푸른 포도라고 하시는데 샤인머스켓은 가게에 있거든요. 있는데 그 파란색 그 포도가 없어서 혹시나 푸른 포도란 게 샤인머스켓인지 그냥 일반 파란 포도인지 헷갈려 가지고 둘 다 준비하려고 이렇게 파란 포도 사러 왔어요. 장가시장. 그럼 포도 사러 가보겠습니다. <coughs> 안녕하세요.
뭐?
요 포도요. 거봉 있어요? 응. 거봉 그 한 송이.
응, 좋은 거. 그것이 싱싱하다.
그 한 송이만 합니다. <laughs> 또 더 담아주셨네.
내가 응, 응, 잘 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하고 올게요. 네. 과일도 샀고 꽃도 샀고 이제 가게 가서 이제 내일 이용수 할머니 소풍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지기 전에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출발. 어, 안전벨트. 밖에 소풍 깔고 밖에서 하면은 오늘 날씨도 좋은데
가방에 들고 도망다니면.
이거 쓸까? 디즈니랜드 가보셨어요? 아니요. 거기 가는 게 꿈인데. 이제 다 됐어요. 요 앞에 동산 가서 꽃손질하고 꽃다발 만들러 가, 가볼게요. 날씨도 좋고 꽃다발 만들러 가야겠네. 네. 그래도 기분인데 풍선도 달아볼까요? 아이고, 꽃다발 만들러 가봅시다. 이거 평편한데 여기 깔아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향기 좋다. 할머니가 아카시아 꽃향기를 되게 좋아하신대요. 와, 꽃향기 엄청나네. 아, 날씨 좋다. 크, 진짜 예쁘다. 저 꽃다발을 만들어 볼까요? 며칠 전에 위안부 역사관 갈 때 할머니가 어떤 꽃을 좋아할지 몰라서 그냥 할머니한테 어울리는 꽃을 산다고 이제 보라색 꽃을 샀거든요. 그래서 이제 역사관에 갈 때 꽃다발 한 개랑 소녀상 갈 때 꽃다발 만들었는데 그때도 요 보라색 꽃이었어요. 근데 할머니 좋아하시는 거 여쭤보니까 보라색을 좋아하신다 하더라고요. 운 좋게 할머니 좋아하시는 걸로 딱 고른 것 같아서 좀 뿌듯하네. 그 오늘도 요 보라색 꽃 해서 내일 할머니 드릴 꽃다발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꽃다발 만들면 예쁘겠다. 그리고 서울에서 제 친구 있는데 또 내일 또 봉사활동 도와준다고 또 서울에서 지금 케이티엑스 타고 내려오고 있어요. 제가 전에 옛날에 마스터셰프 코리아 나가서 그때 만난 친구거든요. 홍어맨으로 나왔는데 요리를 굉장히 잘하는 친구인데 그냥 봉사활동 하러 온다는데 할머니 한식 좋아하신다 해가지고 또 내일 또 다담들이란 한식 뷔페 도시락 주기로 하셨거든요. 너무 감사해요. 할머니 맛있는 소풍 도시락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마음이 놓여요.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자, 또 실크, 실크 스카프 뜯어가지고 꽃을 한번 싸볼까요?
자, 이제 내일 이용수 할머니 소풍할 때 쓸 꽃다발 완성됐습니다. 또 오늘도 제가 봤을 때는 예쁜데 할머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꽃잎도 여기 냄새 안 나나? 음, 아주 좋습니다. 내일 이거면은 할머니의 최고의 소풍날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시꽃집 이모 감사해요. 그러면 이제 소품 챙기러 가볼게요.
Won't you say why?
트룰리베이커 왔는데 또 전에 일 편에서도 또 도움 준 우리 미희가 또 이용수 할머니 소풍날에 또 빵을 또 해준, 해준다고 해서 왔는데 너무 감사하네. 보라색 좋아하신다 하더. 어, 보라색 섞인 거 해주면 좋아하실 것 같아.
I think it's time to talk. Ooh, yeah. I think it's time to talk. Ooh, yeah. Be true to
돈 필요하면 또 언제든지 얘기해.
그래, 이번에 또 도와줘서 고맙대. 네, 내일 이거 할머니 잘 전달하고 또 빵 맛있게 발라드릴게.
아우, 아, 이쁘게 촬영 잘하고.
잘 전달해. 고맙다.
알았어. 가?
다음에 또 도와줘.
아.
동화 속 소풍을 파는 가게 그린페이스를 준비하면서 진짜 꿈꾸던 이분의 소풍은 꼭 해드리고 싶다. 그게 이용수 할머니. 그래서 그분 소풍은 제가 꼭 한번 해드리고 싶다. 이렇게 진짜 몇 년 전부터 생각을 하게 됐는데 이용수 할머니 소풍을 하게 돼서 정말 준비도 많이 했는데 그분 인생에서 최고의 순간을 만들어 드리고 싶어서 정말 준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내일 할머니께서 정말 행복해 하셨으면 좋겠고 저희 소풍으로 조금 힐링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준비가 다 끝났는데 내일 준비, 준비한 만큼 내일 할머니께서 많이 행복해 하셨으면 좋겠고 정말 할머니 인생에서 최고의 순간을 만들어, 만들어 드리도록 내일까지 마무리해서 일단 잘하겠습니다. 너무 떨려서 말도 제대로 안 나오는데 정말 내일 행복해 하셨으면 좋겠고 할머니 최고의 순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일찍 들어가서 머릿속으로 내일 소풍 한번 그려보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